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을에 키우기 좋은 다육이 몇 가지를 소개해 드릴까 합니다. 오늘 소개하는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어, 아주 오랜 시간 우리나라 기후에도 잘 적응이 되는 그런 다육이기 때문에 다육이를 처음 시작하거나 다육이를 키우는 게 좀 어려운 분들한테 어, 추천드리고 싶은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 다육이는 후레뉴입니다. 얘가 제가 요즘 잘 소개를 많이 안 해드렸던 그런 다육인데 작년까지만 해도 참 많이 영상에 나왔던 그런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후레뉴 같은 경우는 어, 단풍이 들기까지가 좀 시간이 걸리는 그런 다육이긴 하지만 어, 한번 단풍이 들기 시작하면 잘 빠지지 않는 그런 다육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다육이가 후레뉴입니다. 성장하고 있는 다육이고요. 지금 삼 년째 어, 이 모습 그대로 유지를 하고 있는데 조금씩 단풍이 들어가고 있는 걸로 봐서는 이제는 성장을 멈추고 예쁜 옷으로 어, 옷을 갈아입을 어, 준비를 하고 있는 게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어, 지금 보이는 영상에 보이는 그 후레뉴 같은 경우도 어, 삼두근생으로 성장하고 있는 그런 모습의 후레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성장할 때는 참 예쁘지 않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지만 어, 시간이 지나면서 이렇게 서서히 단풍이 들어가는, 오렌지빛으로 단풍이 들어가고 잎끝이 이렇게 동글동글 짧아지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후레뉴 같은 경우는 햇살이 부족하면 이렇게 잎이 좀 길어지는 그런 특징을 보이지만 햇살이 좀 강하고 햇살이 잘 드는 곳에서 키운다 그러면 지금처럼 단단하고 어, 둥글둥글하게 동글동글하게 어, 성장을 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줍니다. 이 후레뉴 같은 경우는 십 년 정도 키울 정도로 생명력이 아주 강한 품종이고요. 다른 품종들 같은 경우는 어, 깍지벌레가 한번 찾아오면 회복하는데 시-, 좀 어려움을 겪지만 이 후레뉴 같은 경우는 생명력이 강해서 어, 깍지가 찾아와도 잘 죽지 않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 물을 좋아하는 그런 품종이지만 예쁘게 키우려면 이렇게 약간 물을 굶기면서 키워야지만 어, 예쁜 색을 어, 만들 수 있는데요. 예쁜 색을 만들 수 있는 반면에 물이 부족하면 잎장수가 줄어들면서 약간 풍성하기보다는 앙상한 모습을 보인다라는 게 좀 단점이고요. 이 지금 보이는 후레뉴 같은 경우는 저면관수로 물을 충분하게 주면서 키워서 이렇게, 어, 통통하고 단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 이 후레뉴 같은 경우는 물을 줄 때 저면관수로 물을 주는 게 좋습니다. 저면관수를 주면 한 번에 물을 충분히 줄 수 있기 때문에 자주자주 물을 주지 않아도 잘 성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아마 집에서 키우기가 좀 좋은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고요. 예전에는 가격이 높아가지고 구입하기 부담스러웠다 그러면 요즘은 이렇게 이렇게 어, 삼두 군생으로 자연군생으로 태어나도 한 만 원에서 이만 원 정도면 구입을 할 수 있을 정도로 가격이 많이 떨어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후레뉴 같이 이런 미인 품종으로 키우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는 아마 지금 올 가을이 아마 키우기가 가장 적당한 그런 계절이 아닐까 합니다. 이 후레뉴 강력 추천드리는 어, 첫 번째 다육이고요. 두 번째 다육이가 뭐냐면, 두 번째 다육이는 살구미인입니다. 이 살구미인 같은 경우도 제가 매번 소개해드렸던 그런 품종이지만, 아, 많은 분들이 여름을 좀 힘들어하는 그런 성질 때문에 키우기가 약간 머뭇거릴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살구미인 같은 경우는 늘어지면서 어, 이 인테리어 소품 식물로 아주 어, 적당한 그런 식물이라고 할 수 있고요. 번식이 아주 잘 되는 품종입니다. 잎을 떼어 가지고 툭 던져놔도 어, 뿌리를 잘 내리는 그런 성질도 가지고 있고 자구가 많이 나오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올금이 나오는 그런 품종들이 있는데, 이런 살구미인금 같은 경우는 이렇게 금이 강한 것보다는 이렇게 녹이 적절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품종을 골라야지만 아주 오랫동안 키울 수 있고요. 이 가을부터 그 다음 봄까지는 전혀 걱정을, 어, 봄까지는 정말 신경을 많이 쓰지 않아도 잘 크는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이 친구 같은 경우는 이 가을이 문제입니다. 이 가을만 잘 넘긴다 그러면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데, 이 여름만 자, 여름만 조심한다 그러면 참 키우기가 괜찮은 다육인데, 여름에 이 과습보다는 여름에 높은 기온을 잘 버티지 못하는 그런 뿌리 성질 때문에 여름에 많이 무름병으로 녹아내리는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는데, 참 신기한 게 뭐냐면 그 한 해만 잘 넘기면 그 다음부터는 여름을 또 심-, 어렵지 않게 잘 보낼 수 있다는 게 특이한 다육입니다. 지금 보이는 후레뉴 같은 경우가 지금 한 이 년에서 삼 년, 삼 년 차에 들어가는 그런 얼굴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이 첫 여름에 힘들었는데 그 이후부터는 여름을 또 이렇게 잘 보낼 수 있는, 잘 보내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살구미는 가격이 아주 착합니다. 가격이 낮기 때문에 아마 화원에서 구입하기가 쉬운 품종이고요. 분갈이는 일 년에 한 번 정도면 충분하고, 분갈이 할 때 상토를 너무 많이 넣게 되면 여름에 녹아, 뿌리가 녹아내리기 때문에 물배습이 좋은 마사나 에스라이트 비율을 좀 높여서 분갈이 해준다 그러면 어렵지 않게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품종은 뭐냐면 이 황금복랑입니다. 황금복랑 같은 경우는 요즘 잘, 어, 찾기가 쉽지는 않을 텐데, 이 황금복랑금 같은 경우도 여름에 아주 강한 그런 성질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아마 키우기가 재밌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기온차가 많이 나지도 않는데도 이렇게 황금색으로 잎끝이 붉은 라인을 그려가면서 매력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색깔을 보면 참 새콤달콤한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품종이고, 이 황금목란은 제가 매번 소개해 드리지만 이 황금목란 줄기가 그렇게 두껍게 만들어지면서 성장을 하지 않기 때문에 이 분갈이를 하거나 어 약간 반그늘 햇살이 들어오지 않는 공간에서 키운다 그러면 줄기가 콩나물처럼 쑥쑥 자랄 수 있다라는 게 좀 단점이긴 합니다. 그러나 그런 모습도 물을 주면서 물을 좀 조절한다 그러면 그렇게 어렵지 않게 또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이고, 계절의 변화에 참 민감한 그런 품종입니다. 이, 이 황금목란금 같은 경우는 여름만 좀 조심한다 그러면 어, 다른 다육이에 비해 아주 오랫동안 키울 수 있고 아주 화려한 단풍색을 볼 수 있는 그런 품종입니다. 예전에는 가격이 아주 착했습니다. 그러나 요즘은 잘 나오지 않는 그런 다육이기 때문에 가격을 좀 확인해 보면서 때가 너무 높다 그러면 음, 구입해 가지고 키우기가 좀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가격이 문제가 아니라 아, 오랜 시간 동안 이 화려한 모습, 예쁜 모습을 보고 싶다 그러면 이 황금목란금도 참 괜찮은 다육이다 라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네 번째 품종 같은 경우는 메비나 금입니다. 이 메비나 금 같은 경우도 참 예쁜 품종인데, 아, 많은 분들이 또 이 메비나 금이 여름에 약하다라는 그런 성질 때문에 어, 많은 분들이 이 희귀식물을 키우고 싶은데도 어, 키우기가 잘 안 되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 황금목란, 이 메비나 금 같은 경우는 어, 번식이 아주 잘 되고 이 자구가 많이 나오는 그런 어, 특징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작은 것을 구입해 가지고 조금 화분을 좀 큰 화분에 심어주면 한 일 년만 돼도 이 풍성하게 중품 이상으로 키울 수 있는 그런 품종이라고 할 수 있고요. 이 희귀식물 같은 경우는 어, 구입을 할 때 이 안쪽에 있는 금빛이 강한 그런 잎을 가지고 있는 구입하면 안 되고요. 이 가장자리 잎처럼 어, 녹이 적절하게 들어가 있는 그런 금을 구입해야지만 아주 오랫동안 키울 수 있다라는 거. 이 금빛이 강하면 광합성 작용을 못한다라는 거기 때문에 어, 잘 녹습니다. 잘 녹기도 하고 잘 떨어지기도 합니다. 그리고 오랫동안 키울 수 없기 때문에 꼭 이런 금을 구입해서 키우는 분들 같은 경우는 녹이 적절하게 들어가 있는 금을 구입, 구입해야지만 예쁘게 키울 수 있다라는 거 꼭 기억해 두시고요. 이 메비나금 같은 경우는 아, 꼭 말씀드리는 게 하엽 정리를 잘 해주셔야 됩니다. 깍지벌레가 아주 잘 끼는 그런 다육이기 때문에 이 메비나금은 깍지에 약합니다. 깍지가 한번 오기 시작하면 줄기 자체가 가늘게 만들어지면서 성장을 하기 때문에 이 줄기가 잘 녹습니다. 부러진다 그래야 되죠. 그리고 잘 고사가 됩니다. 이 깍지벌레가 잘 찾아오는 품종이긴 하지만 이 분갈이만 그리고 하엽 정리만 잘해준다 그러면 깍지가 찾아오는 것을 어, 잘 막을 수, 어, 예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그 예방만 잘 된다 그러면 아주 오랫동안 그 저렴한 가격으로 예쁜 모습을 만들면서 키울 수 있고요. 이 메비나금은 대품부터 소품까지 두루두루 키울 수 있습니다. 그러나 저 같은 경우는 대품보다는 주먹 하나 정도의 작은 사이즈로 키울 때가 가장 예쁜 모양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집에서 예쁜 모양으로 만들고 싶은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작은 화분에 한번 키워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물을 좋아하긴 하지만 물을 너무 자주 주게 되면 줄기가 위로 콩나물처럼 자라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주에 한번 햇살이 부족하다 그러면 잎을 만져서 잎이 약간 부드러운 느낌을 받을 때 물을 줘야지만 웃자람 없이 예쁘게 키울 수 있다는 거 꼭 기억해 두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가을에 키우기 좋은 다육이 몇 가지를 소개해 드렸는데요. 이 가, 다육이가 이제 가을, 가을이 시작됨과 동시에 예뻐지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분갈이를 한 다육이들 같은 경우는 역시, 어, 성장을 하기 위해서 이 단풍색보다는, 어, 초록빛 얼굴이 더 강한데요. 어, 이런 초록빛 얼굴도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또 다시 알록달록하게 변해가는 단풍색을 마음껏 볼 수 있기 때문에 올 가을에 예쁜 다육이 아니면 오늘 추천해 주었던 다육이들 몇 가지를 구입해 가지고 키워본다 그러면 아마 가을을 재밌게 보낼 수 있는 그런, 어, 취미생활 중 하나이지 싶습니다. 그럼 오늘의 영상을 여기서 마무리할까 합니다.